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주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314장 같이 찬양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314장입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우리 시간 같이 보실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40장 27절에서 31절까지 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40장 27절에서 31절 같이 보시겠습니다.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네. 이번 주에는 이제 이사야 말씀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예, 우리 전도서 말씀 다음에 또 아가서인데 또 같은 좀 시가서니까 이제 선지서, 예언서로 좀 넘어가려고 합니다. 예. 이 선지서, 예언서는 뭐 특별한 의미가 있다기보다는 그 선지자, 그 예언자로 살았던 그 선지자의 그 입을 통해서 선포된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특별히 이사야 선지자, 예. 이사야 선지자는 BC 740년에서 680년 사이에 이제 유다를 향해서 예언했던 선지자인데, 이 선지자가 특성이 뭐냐면 어두운 시대에 항상 선지자는 활동했다 하는 것입니다. 힘든 시대, 그것을 우리가 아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두운 시대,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타락하고 신앙적으로 무너져 있고 그런 시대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또 빛의 삶을 살아갔느냐라는 것, 예. 그걸 우리는 선지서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걸 보면서 우리의 핵심을 찾을 수가 있는데, 쉬운 상황에서 선지자가 나오는 게 아니고 정말 타락하고 어두워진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거기서 막 몸부림치는 그런 이제 내용들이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이사야 선지자나 선지서를 보시면은 될 것입니다. 예. 그래서 특별히 오늘은 함께 읽은 본문을 통해서 새 힘을 얻는 삶, 예, 항상 오늘 우리 너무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31절에. 예, 그래서 왜 이 새 힘을 얻어야 되냐라고 이렇게 또 위로의 말을 하고 있느냐라고 하면 어두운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예. 지금 우리도 똑같습니다. 사실은 이 대한민국에서 사는 삶도 힘든 삶을 살고 있습니다. 왜 힘드냐? 예, 제대로 나라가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예. 이 당시도 똑같아요. 그 왕들이, 악한 왕들이 집권을 하고 제대로 그 하나님 기뻐하시는 정치를 하지 못하니까 우상을 숭배하고, 그래서 아주 일반 백성들의 삶은 경제적으로도 힘들고 고단하고 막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오늘날도 우리 그냥 일반 삶, 살아가는 삶도 힘듭니다. 예. 나라가 제대로 돌아가야 되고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국민들 한 사람 한 사람들 삶을 잘 돌아봐야 되는데 이제 그렇지 못한 거죠. 겨우 그냥 나라를 유지하기 위해서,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우리 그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출애굽기 보면은 엄청난 학대를 당하면서 일을 했던 것처럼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 할지라도 나라를 유지하기 위해서 어마어마하게 일을 해야 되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수입을 얻는 것은 겨우 살아갈 정도로, 예, 그렇게 하는 거죠. 일반 사람들이 거의 다 특권층과 엘리트를 제외하고는. 예, 왜냐하면 그렇게 하고 않지 않고 더 힘들어 버리면, 먹고 살기도 힘들어 버리면 나라가 돌아가지 않거나 아니면 폭동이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그 정도만 하지. 그러니까 일단은 중요한 거는 힘든 삶을 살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이사야 선지자 말씀 특별히 40장 보면서도 왜 새 힘을 얻으라고 하느냐라고 하면 우리가 지금 힘든 삶을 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알아야 돼요. 왜 우리 삶이 이렇게 힘들까? 왜 이렇게 지치고 힘들까? 예. 나라가 힘드니까. 예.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으니까 힘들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요즘 특별히 우리 저희 교회 성도님들 보면서도 많이 힘드실 것 같다 생각이 많이 들어요.
왜냐하면 삶 자체도 힘들거든요. 경제적으로도 힘들고 지금 뭐 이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개인이 뭐 열심히 하고 안 하고의 문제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제대로 돌아가지 않으니까, 예. 그 악한 사람들이 바르게 하지 않으니까 어쨌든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더 선한 일을 하려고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가지고 교회를 섬기고 이렇게 하니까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이렇기 때문에 오늘 필요한 게 뭐냐라고 하면 오늘 이 말씀이에요. 새 힘을 얻을 것이다. 새 힘을 얻어야 된다는 거예요. 새 힘을. 예. 그러니까 제가 왜 오늘 또 우리가 기도하면서 새 힘을 얻어야 돼요. 왜냐하면 그 힘이 얻지 못하면 우리가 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린 힘든 시대를 살고 있다는 겁니다. 힘든 시대. 지금 이사야 시대만 아니라 지금도 힘든 시대를 살고 있어요. 그것이 무슨 뜻이냐? 힘이 많이 든다는 거예요. 에너지가 많이 드는 시대를 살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만 가지고 버틸 수가 없습니다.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에는 기도도 그냥 계속 죽기 아니면 살기로 기도하고 버티고 막 하나님으로부터 막 은혜를 충만하게 받고 그렇게 해야 버틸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렇게 힘이 많이 드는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더 필요한 게 뭐냐면 새 힘을 얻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냥 내 의지로 기도 없이 은혜 없이 내가 한번 버텨보겠다 안 됩니다. 금방 쓰러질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그 소망을 하나님께 두는 자, 이게 앙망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뜻대로 살아가는 게 옳은 것이야, 그게 승리를 줄 거야 라고 하면서 소망을 잃지 않고 계속해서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려는 것. 예. 이런 삶에게 새 힘이 얻어준다라는 거죠. 새 힘이. 그래서 새 힘으로 충전을 만땅으로 이렇게 확 해야 버텨내고 살 수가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어두움을 빛으로 비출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새 힘을 얻도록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27절부터 보시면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예. 네가 힘든 상황을 왜 하나님이 모른다고 생각하느냐. 힘들다는 거 안다는 거죠. 예. 너무너무 힘들어하고 있고 이 어두운 시대 속에서 지금 힘들어하고 있는 거 하나님이 아시는데 그것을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포기하지 말라. 예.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이 그 사탄의 전략이 뭐냐면 그 포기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딱 우리에게 그걸 보고 있어요. 우리가 딱 시험에 들게 만들려고. 그래서 더 계속 힘들게 힘들게 해서 사랑하지 못하게 만들고 화를 내고, 네, 짜증을 내고 이렇게. 그래서 그 상황을 계속 더 압박해서 주는 겁니다. 예, 더 줘서 딱 우리가 시험에 드는 그 순간을 보고 싶은 것 같아요. 예, 우리가 불평을 딱 말하고, 예, 근데 그것을 버텨내야 된다는 겁니다. 끝까지. 예. 그래서 힘들지만 지켜내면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실 거니까, 예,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그 선한 길을 가라는 거죠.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너무 지친 때 새 힘을 얻어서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러지 않고 원수가 막 나를 힘들게 한다고 했을 때 내 힘으로 버텨내지 못해가지고 도저히 못 참겠어 이제 딱 하면은 원수가 딱 그걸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 그래, 네가 그렇게 예수님 믿는다고 했는데 그렇게 네가 나를 똑같이 미워할 줄 알았어. 아, 그래, 네가 그래서 거기서 무너질 줄 알았어. 딱 그걸 보고 있거든요. 우리도 결국 그렇게 되면 후회만 남을 뿐이에요. 그때까지 버텨야 되는 거예요. 그냥 끝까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모든 그 조롱과 예수님을 향한 그 모든 비난들, 그 아픔을 다 참아내시고 마지막에 승리를 거두셨던 것처럼, 예, 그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다 그거 보기 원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딱 우리가 쓰러지고 실패하면 그때 환호를 하려고 사탄은 준비하고 있다는 거죠. 예. 근데 우리가 그걸 버텨내야 되는 거죠. 예. 근데 그것 뭘로 되느냐? 주님이 주신 새 힘으로만 된다는 거죠. 안 그러면 넘어집니다. 예, 넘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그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고 승리를 주셨다는, 부활의 영광을 얻으셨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우리가 참아내고 끝까지 버틸 때 하나님께서 빛과 승리를 주신다는 것을 꼭 믿고 이겨내야 되는 것입니다. 똑같아 어두워지면 안 됩니다. 많은 유혹이 온다고 했을 때 그 유혹에 젖어가지고 살거나 나를 힘들게 한다고 해서 똑같아져 버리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세상은 더 어두워지는 거죠. 기를수록 우리는 힘을 내서 빛을 더 발휘하고 원수가 많아도 더 사랑하고 더 헌신하고 희생하면서 막 밝은 빛을 이렇게 내야 된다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은혜가 없으면 그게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29절 30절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는 게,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예. 자기를 의지하는 자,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예, 쉽지 않습니다. 예. 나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원수가 다 그거 하나 보고 있거든요. 예, 그냥 포기하고 좌절하고, 예, 낭망하고 그 다음에 똑같이 미워하고 죄의 유혹에 빠지고 막 이러려고 온갖적인 것으로 이렇게 해올 때, 예, 그때 내가 내 힘으로 버틴다, 안 됩니다. 예, 반드시 쓰러집니다. 반드시 시험에 듭니다. 예, 뭐가 필요하냐? 여호와를 앙망하는 것. 예, 끝까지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그 안에 소망을 두고 주님을 바라볼 때 새 힘을 얻게 되는데, 그럴 때 우리에게 어떤 힘이 주어지느냐라고 하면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이, 예, 그냥 어제 우리가 핍박을 받고 죽었어도, 우리 어제 또 제자훈련 시간에 사도 바울 얘기 들었지만 그 3년 2년 자기 삶을 할 때 쉽지 않았습니다. 가는 곳마다 핍박당하고 배고프고 주리고 막 힘들고. 근데 그러니까 어떻게 그게 살아났을까? 예. 다시 붙잡고 일어나는 거예요. 거기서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나를 때렸으니까 상처받아가지고 더 이상 못하겠다. 예. 다 원수들은 그걸 보고 있었거든요. 내가 요렇게까지 너를 힘들게 하는데 네가 계속 가겠냐 하는데, 거기서 그래 나 이제 나 성질대로 살아야겠다. 나 너희들 이리 와봐. <laughs> 나 못하겠다. 이렇게 안 했거든요. 예, 끝까지 버텨내는 겁니다. 예. 그러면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니까, 제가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 힘이 어디서 났느냐? 어떻게 그렇게 많은 핍박 속에서 그 선교 여행을 할 수 있었느냐? 여호와를 앙망하며 나갔기 때문에. 그래서 사도 바울 보면 그런 이야기 있어요. 사도행전에 보면은 막 돌로 맞아가지고 정신을 잃었어요. 기절했어요. 기절했는데 시간이 지나고 깨어났어요. 다시 선교의 길을 갔다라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렇게 두들겨 맞았는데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도 온 힘을 다해서 섬기고 그러면서 또 어려운 일을 당하고 해가지고 이미 쓰러져서 이제 더 이상 못 가겠다 싶은데 또 일어나는 거죠. 예. 그게 뭐냐면 주님을 앙망하고 그 길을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주 안에서 주님께 소망을 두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는 거니까 독수리가 날개쳐 올라가듯이. 예.
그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힘차게 젖어서 올라가는지. 예. 어제 그렇게 힘들었고 어제 그렇게 피곤했고 지난날 삶 속에 그런 많은 고난과 그런 눈물이 있었는데 이미 쓰러졌을 것 같은데 또다시 날개를 펼쳐나가는 거예요. 오늘 이 아침에 <laughs> 우리에게도 이러한 은혜가 주어질 줄 믿습니다. 예. 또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또다시. 도대체 저거는 사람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저렇게 힘들었는데 그 많은 시련이 있었는데 그걸 딛고 또 주님을 향해서 날아가고 있다. 예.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예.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십자가를 우리 지는 삶, 예수님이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십자가가 너무나 무겁습니다. 힘듭니다. 우리에게 지어져야 될 십자가가 있습니다. 참아내야 되고 견뎌내야 되고 우리가 끝까지 사랑해야 될 사람들, 우리가 지고 가야 될 십자가가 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랬잖아요. 주님께서도 십자가에서 그 모든 것을 다 지시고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듯이 우리 역시 끝까지 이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 힘으로 안 된다는 거죠. 주님 안에서 주가 주시는 힘과 능력을 얻어야 되니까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고 몸부림치면서 끝까지 주님 이 길 가겠습니다. 주님을 바라볼 때 오늘 주가 주신 새 힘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예. 분명한 거는 지금 너무 힘든다는 건 당연한 겁니다. 이 힘든 걸 이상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사회가 힘들고 세상이 힘들고 사람들도 힘들고. 그러나 주님께서 주시는 새 힘으로 우리가 독수리 날개쳐 올라간다면 이 힘든 상황을 주께서 우리를 통해서 바꾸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저앉아 있다면 바뀌어지지 않을 거지만 주님께서 오늘 또 주님을 앙망하는 자를 부르신 것은 뭐냐면 새 힘을 주셔서 우리를 통해서 다시 한번 많은 사람들을 일으켜 세우고 이 어두운 시대를 밝게 비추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오늘 정말 주님 안에서 주께서 오늘 새 힘을 주실 것을 믿고 앙망하며 나가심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의 모든 사명들을 잘 감당하고 오늘 또 주님이 주시는 승리로 독수리 날개쳐 올라간 같이 날아오르시며 영적인 강건함으로 오늘 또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정말 이 시대 어렵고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주님의 백성들, 우리 그리스도인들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쓰러질 수밖에 없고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 다시 한번 주님 붙잡고 일어날 수 있게 하여 주시네. 이 시간 주님을 앙망하는 모든 자들에게 새 힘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사명들을 잘 감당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세워진 목표를 끝까지 성취해낼 수 있는 주님 그런 강건한 능력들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 또 이 새벽에 그러한 은혜로 우리를 채워주시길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